너희, 다섯. 왼손은 엄지가 안 들어가고 새끼손가락이 들어갑니다. 요런 걸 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업그레이드. 뭐라고요? 업그레이드. 할머니, 할아버지 핸드폰 업그레이드 시켜야 돼요 하고 손자들이, 손녀들이 많이 얘기할 겁니다. 업그레이드, 바꾼다, 좋은 거로 만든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왼손을 새끼부터 들어가요. 엄지가 안 들어가요. 예, 새끼 들어가서 엄지가 마지막으로 맨 위에 덮습니다. 이렇게. 자, 가볼게요. 저 따라 하세요. 갑니다. 하나. 어머나, 따라 좀 해. 엉덩이 한번 보여드려야 돼요. 어, 알았어, 그러면. 헤이! 어. <laughs> 아, 이래야지 한번 웃지. 됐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만히 계세요. 내려가야 돼. 열에서부터 하나까지 가야 돼. 자, 제가 올라갈게요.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너희, 서희, 둘, 하나. 박수. 여러분들이 빨리 갈게요. 여러분들이 직접 이제 하세요. 이제 그 요령을 가르쳐 드렸으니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거꾸로 시작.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너희, 서희, 둘, 하나. 박수. 참 잘하셨어요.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거꾸로 시작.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너희, 서희, 둘, 하나. 잘하셨어요. 박수. 너무.